안녕하세요. 우리 예비고일 친구들 여러분, 위너스 수학 강사 천소희입니다. 자, 오늘은 주엽고 기출문제를 한 문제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 이번에 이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주엽고 기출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주엽고등학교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 대체적으로 어려운 문제는 한 두 문제 정도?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할 만한 문제가 한 두세 문제 정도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한 문제를 가져와 봤는데, 한번 우리가 요 함수 그래프와 방정식과 x축과의 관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y는 에프티의 그래프를 지금 문제에서 주어지게 된 상태고요. 지엑스는 이렇게 x에 관한 이 차식으로 주었습니다. 그때 얘와 x축과의 위치 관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자, 간단하게 먼저 이 부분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x축과의 위치 관계를 보려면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지엑스는 영, 즉 여기에 대한 식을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에프티엑스 마이너스 삼 에프티. 근데 얘는 영이라는 요 이 차 방정식에서 x축과의 위치관계니까 y는 이 함수랑 그 다음에 y는 영, 즉 x축, 얘네 둘의 위치관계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은 사실 몇 가지? 세 가지야. 만약에 이렇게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 안 만나는 경우가 될 거고, 아, 그냥 이렇게, 어, 네, 바로 그릴게요. 그 다음에 판별식이 영이 된다면 x축과 한 점에서 만나는 애가 될 거고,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면 두 점에서 만나는 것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배웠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어머, 영보다 크다. 자, 요렇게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의 판별식을 쓰려면 지금 요놈이 B, 요놈이 C인 상태고 에이비씨 계수값에 지금 에프티라는 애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그 에프티는 어디서 왔느냐? 요 함수 그래프에서의 y값이 에프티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기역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티 값이 최대일 때 지엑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는데, 얘들아, 에프티 값이 최대라 그랬는데 이 그래프는 지금 요렇게 쭉 가다 보면 y 값에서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끝까지 계속 내려가는 감소하는 그래프니까 이쪽과 이쪽이. 그런데 최대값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되냐면 가장 위에 있는 이가 되겠죠. 그래서 기역에서 말하는 거는 에프티가 얼마일 때? 이일 때. 그럼 에프티가 이일 때 지엑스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지를 보려면 판별식을 써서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니까 그대로 얘기를 해봅시다. 그렇다면 지엑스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에프티에 그대로 넣을 수 있을 것이고요. 마이너스 육. 그러면 얘는 영, 이 상태에서 얘를 갖고 판별식을 쓰는 거죠? 그렇다면 짝수 판별식을 그대로 쓰면 b prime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그럼 얘를 써보면 사 더하기 육 해서 영보다 어떻습니까? 큽니다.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니까 당연히 어떤 그림이 그려질 거냐면 이렇게 x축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맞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기역에 보기 옳은 설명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니은으로 갑시다. 자, 지엑스가 x축과 접하게 하는 이라고 했는데 접하려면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근데 우리 바로 위에서도 사실 어 이건 에프티 정해져 있을 때고 판별식을 구해봐야 하니까 자, 짝수 판별식 그대로 쓸게요. 얘가 지금 영이 될 때를 볼 거니까 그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b prime 에프티 얘를 제곱, 아이고 지우고 다시 쓸게요. 자, 짝수 판별식 그대로 쓰면 마이너스 에프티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다시 여기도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 에프티 이렇게 될 거고요. 얘가 지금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이 얘기인 거야. 그러면 얘 어차피 마이너스니까 얘 제곱하면 에프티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삼 에프티 그냥 쓰자. 삼 에프티는 영이 될 텐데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에프티로 묶을 수 있겠죠. 그럼 에프티로 묶으면 에프티 플러스 삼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얘들아, 그러면 얘가 영이 된다는 얘기는 두 가지잖아. 에프티가 뭐거나 영이 되거나 혹은 에프티가 뭐거나 마이너스 삼이 되거나. 어, 나 잘리는데? 응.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마이너스 삼이면 되는데 이제부터 얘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왼쪽에 쓸 게 잘리니까 에프티가 영이 되거나 혹은 에프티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 된대요. 그럼 이 얘기는요, 이제 y는 에프티 그래프를 여기서 줬으니까 y는 에프티에서 걔 값이 y 값이 얼마가 될 때를 찾으면 돼? 영이 될 때. 그럼 첫 번째 y가 영이 될 때는 지금 요 얘기잖아요. y는 영. 그러면 y는 영과 y는 에프티가 만나는 교점이 지금 몇 개냐면 세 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만족하는 t값이 세 개가 나오는 거죠. 뭐 마이너스 이 또는 영 또는 이, 즉 몇 개?
세 개. 교점의 개수가 곧 해의 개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에프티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애를 보면 y가 마이너스 삼이 될 때를 보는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삼이 있다고 하면 그때의 교점은 요 직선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도 지금 하나 만날 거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삼과 만나는 x, 아니, 그러니까 t좌표는 모르지만 여기서 생기는 교점도 몇 개야? 두 개일 거야. 즉 t값이 두 개 나오고 세 개가 나오고, 그렇다면 에프티, 이 판별식이 영이 되게 하는 t값은 따라서 몇 개가 나오냐면 다섯 개가 나옵니다. 맞나요? 그럼 그 얘기는 서로 다른 실수 t가 일곱 개 존재한다. 아니죠. 지금 우리가 판별식 영이 되는 t값 몇 개 나왔어? t값은 몇 개? 다섯 개가 나왔으니까 X 틀린 얘기가 되는 거겠지. 자, 그 다음 디귿에 대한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어, 밑에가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자, 디귿으로 갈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절대값 t가 이보다 클 때 x축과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t가 이보다 클 때의 판별식을 가지고 이제 확인을 할 거잖아요. 위에서도 그대로 얘기를 했으니까 요 판별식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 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판별식만 가져갑시다. 그러면 여기 D, 디귿에서 볼 판별식은 결과적으로 뭐냐면 에프티로 묶여있고 에프티 플러스 삼. 이게 지금 판별식이야. 그러면 이런 얘기야. 절대값 t가 이보다 클 때, 즉 여기서 말하는 이 얘기는 뭐냐면 t가 이보다 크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가 되겠죠. 절대값이 이보다 크면 거리가 이보다 클 때 이쪽, 아니면 이보다 클 때 이쪽. 그래서 이 두 부분을 말할 거예요. 그런데 이 경우에 지엑스가 x축과 안 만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때의 y값, 이때의 y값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대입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게 항상 영보다 작아야 우리가 만족하는 값이 될 텐데, 보자. 여기 잠깐 색칠 좀 할게. 절대값 t가 이보다 크다 그러면요, 이때 일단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에프티는 항상 음수입니다. 근데 얘들아, 에프티가 음수라고 얘와 이렇게 계산한 이 에프티는 음수가 맞는데 이 전체가 음수가 되는지를 확인해보면, 그렇지, 얘는 음수가 맞잖아, 마이너스라며. 근데 이놈에 있는 애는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플러스일 수도 있죠. 에프티 값이 영보다만 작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게 아닐 경우도 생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디귿 같은 경우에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아니죠.
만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더라. 왜? 판별식이 항상 음수인 것은 아니니까. 즉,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건 거야. 에프티가 음수이긴 하지만 X축과 안 만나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항상 작아야 되는데 항상 그렇다는 것은 아니더라 라는 얘기를 확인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그래서 이제 답은 기역이 될 텐데 얘들아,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 어떻게 풀 거냐면 가장 기본에서 출발을 해야 돼. 지엑스를 주고 X축과의 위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당연히 이 방정식에서의 판별식으로 접근을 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판별식을 써보면 계수에 에프티가 들어있으니까 그때 이제 저 그래프를 참고해서 무언가 얘기를 해야겠구나. 그래서 차례대로 한번 보기에 맞는 설명을 확인해보면 답이 기역이 되는구나. 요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반드시 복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